안소이. 우샤, 안소이 우산 썼어요? <laughs> 안녕. 이쁜 딸내미 우산 썼어요? 우산 쓰고 걸어오고 있어요?
어제 놔두고 간 거예요.
어?
어제 놔두고 간 거예요.
놔두고 간 거예요?
아빠 뽑아주세요.
아, 이거 뭐 떨어졌다. 그건 뭐예요?
언니가 줬어요.
언니가 준 거예요? 싫어요, 싫어요.
아빠 주머니에 넣으세요. 아빠 거예요.
알았어요. 고마워요.
아빠 같이 쓰자.
아빠 같이 쓸까요?
아빠 저 넓으니까 비 안 맞을 것 같아.
응. 그래. 됐다. 가자. 안소이, 김치, 김치.
아빠 가자.
가요? 안지성! 안지성! 김치! 안녕하십니까?
근데 여기는 왜 왔어요?
어?
기다리러 왔지.
지성이 기다리러 왔지?
좋겠다, 아주 기다려.
지성이, 아까 못 산 거 카드 사.
네, 고맙습니다.
자, 2,000원.
2,000원?
친구들 있는 데서 못 사줘서 미안해. 친구들 다 있는데 지성이만 살 수 없어서 맞지? 미안해.
아빠 좋다, 그지?
김치!
이거 세 종류 있어.
어?
이거 세 종류 있어.
뭐라고? 세 종류 다 사고 싶다고? 한 개 더 사고 싶다고?
네, 한 개. 한 개.
한 개씩? 노래 한 곡 하면. <laughs>
노래 부르지 마.
알았어. 3,000원이 필요하네, 그럼. 이거 받고. 오케이. 둘, 세 개. 이게 새로 나온 거야? 응? 응?
근데 2,000원 방금 사용하려 했는데 2,000원을 받네.
<laughs> 그래? 저기 떡볶이 먹을래? 슬러시, 떡볶이? 응? 그래.
올려주시나?
저기 왜, 여기에 뭐 넣었어요?
카드.
카드 왜 넣었어요? 어? 엄마한테 안 걸리게?
엄마한테 안 걸리게.
<laughs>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그래도 안 걸려. 그렇게 안 해도 안 걸려.
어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몰라요, 그렇게 하면.
지성아, 이거 다 찍고 있네. 큰일 났네. 어. <laughs> 음료수 먹어. 어, 음료수 먹어. 어? 저희 머리를 왜 이렇게 해놨어요?
선생님이 묶어줘.
누구 머리예요? 이거 무슨 머리라고 했어요?
야샹.
어? 샤샤 머리? 응? 우리 소희 맛있어요? 아빠가 사온 거예요.
수야, 내가 뭐 틀어줄까?
아이고.